여러분, 위버멘쉬가 뭔지 아세요? 저도 사실 처음 접해본 단어였어요. 근데 위버멘쉬란 세상이 정해놓은 기준을 스스로 뛰어넘고 주어진 모든 고통과 상황을 의지로 극복하는 사람, 곧 지금의 나를 넘어서서 최고의 자신을 꿈꾸는 존재라고 해요. 어, 저도 약간 그런 방향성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고 있기는 한데요. 이런 위버멘쉬는요, 낡은 도덕과 관습을 그대로 따르지 않는다고 합니다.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고 자신만의 법칙을 세워가지고 삶을 주도해 나간다고 해요. 이런 위버멘쉬와 관련한 몇 개의 구절을 책에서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내가 반복하는 것이 내 자신이다. 습관이 곧 인생을 만든다는 겁니다. 작은 행동 하나가 시간이 모이고 모이면 커다란 차이를 만들어낸다. 그러니 현재 당신이 반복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그 반복을 통해서 당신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걸 깨달아야 된다는 의미였습니다. 두 번째, 비교하는 순간 불행이 시작된다. 우리 모두가 속도가 다르잖아요. 근데 남들과 같은 속도로 가려고 하면 길을 잃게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속도보다 중요한 건 어제보다 나은 내가 되는 것, 곧 성장이라는 것이죠. 셋째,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에 에너지를 낭비하지 마라. 환경이 아니라 태도가 삶을 결정한다고 하잖아요. 바꿀 수 없는 것에 집착하면 나만 괴로워지고 고통스러운 거죠. 그러다가 스스로를 잃어갈 수도 있고요. 저도 이런 얘기 여러 차례 드렸었는데요. 내가 할 수 있는 것, 변화시킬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게 훨씬 더 좋겠습니다. 넷째, 너의 길을 가라. 누구도 대신 걸어가 주지 않는다. 이 또한 앞이랑 좀 비슷한 얘기인데요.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신경 쓰다 보면 내가 가야 할 길을 잃어버릴 수도 있다. 스스로 선택한 길을 가야 후회 없을 수 있다. 누구도 나를 대신할 수 없으니 후회 없는 인생 내가 내 발로 잘 걸어 들어가 보자. 이런 얘기였대요. 다섯째, 포기하는 순간 성공할 기회도 없어져 버린다. 뭐든지 꾸준하게 끝까지 가는 사람이 결국 성과가 있고 이기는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 느려도 괜찮습니다. 멈추지만 않으면 된다고 합니다. 포기하는 순간 어떤 열매도 딸 수 없습니다. 조금 느리더라도 힘들더라도 포기하지 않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니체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하죠. 삶은 내게 무엇을 주느냐가 아니라 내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달려있다. 결국 삶에 대한 태도, 자세를 이야기하는 겁니다.